우러른 순이 정말 보들보들합니다.
이 엄나무 순은 이렇게 잡고 그냥 똑.
튀김이라서 대박이었습니다.
네.
이 엄나무순 살짝 익힌 거죠, 이거는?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오, 그렇군요. 게다가 이제 두릅순 데친 것도 먹어봐야죠.
이 엄나무순은 맛이 순해서 누구나 먹어도 상관없고
엄나무 순을 딱.
아, 그러니까 기온차가 커서 산야초를 키우기에 최적의 장소겠어요.
맞습니다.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네, 아, 여기 산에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어서 오세요. 아, 엄나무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
아,
순.
아, 엄나무요?
엄나무순.
예.
아, 얘가 엄나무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어, 이거 그럼 요거 먹는 거예요?
우리가 엄나무 하면은 나무를 뭐 닭 먹을 때, 백숙 할 때 넣어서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이 엄나무 순을 이렇게 따가지고 순채로, 뭐 나물로 아니면 데쳐서 초장에다 이게 먹고 우리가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어, 그 엄나무에 가시가 좀 있지 않나요?
음.
어, 근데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연두빛으로 물오른 순이 정말 보들보들합니다.
이 엄나무 순은 이렇게 잡고 그냥 똑 이렇게 따면 됩니다.
엄나무 순은 잡고 똑 따면 된다. 오! 아니, 바로 먹어도 돼요?
생으로 먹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한번
오,
됩니다.
먹어볼게요.
그래요?
오?
불어서
좀 쓰지 않을까요? 아, 근데 되게 토끼처럼 예쁘게 먹네요.
네.
배치로 가시죠.
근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쓰네. 어, 엄청 써요.
네, 엄나무는 뿌리와 껍질 그리고 새순까지 다 먹을 수 있는 거였네요.
이런 거는 엄나무 중에서 최고 상품으로 지금 칠 수가 있습니다. 엄나무 순이 지금 벌어지기 전에 어, 최고의 약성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이게.
네, 사월부터 딱 한 달 채취가 가능한 귀한 봄나물입니다.
와, 봄나물 중에 최고 엄나무, 엄나무. 와. 하, 냄새만 맡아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온몸에 봄이 온 것 같아요, 봄이.
귀한 나물이죠. 어, 지금 발견한 거는 두릅이죠?
오, 두릅, 두릅.
오.
네, 언뜻 봐서는 엄나무 순하고도 비슷하죠.
어, 얘가 두릅이에요, 아버님?
예, 이게 두릅입니다, 이게.
어, 엄나무랑은 저는 똑같은 줄 알았는데 아예 다르네요.
완전히 생긴 게 엄나무하고 두릅하고는
네.
어휴, 다른데요?
육안으로 봐서
음.
예.
완전히 다르죠, 이게.
어,
예. 성분도 이게 엄나무는 사포닌이 있는데 두릅에는 사포닌이 없습니다.
네.
두릅도 엄나무하고 똑같이 그냥 똑 따면
네.
오,
됩니다.
<laughs>
야, 요거 약간 그 재미도 있겠는데요?
<laughs> 네.
톡톡 따는 게? 예.
뭔가 숨은 보석을 찾는 기분이었고요.
오, 어, 와, 진짜 깨끗하다.
그리고 딸 때 미끈한 점액질이 살짝 나오는데 이게 또 몸에 좋다고
음.
야, 그냥 통째로 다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좋네요, 몸에.
어, 그런데 이 나무 아래에 또 봄나물이 있을까요?
저희가 너무나 좋아하는 산마늘이라고도 불리는 명이나물입니다.
오, 이게 뭐죠? 아, 이거 또 고기에 싸 먹어야죠.
아, 아우, 최고죠.
아우.
요 이파리가 이렇게 두 개, 세 개씩 나는데 무조건 이파리 하나는 놔둬야 됩니다.
네.
딱 잡고 이렇게 하나만 따셔야 돼요.
네.
이거 하나 놔둬야지.
아.
이거 뭐 그냥 욕심에 다 따버리면 그 다음에 이 나무는 죽기 때문에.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어, 사실 이 명이나물이 또 이렇게 장아찌로 만들어서 이제 고기 싸 먹으면 뭐
두 개가 있나? 오, 근데 딱 두 개씩 아니면 세 개씩 자라네요, 이렇게.
음, 최고죠.
최고죠, 진짜. 예, 예. 오, 이렇게 따는구나.
벌써 이만큼 땄어요.
많이 따셨네.
와, 네.
딱 거기 삼겹살 드실 만큼 따셨구만. <laughs>
와, 기대가 되는데 청양 산야초 전문가가 추천하는 밥상, 과연 어떤 음식들이 나올까요?
바로 칠갑산의 자연인 산야초 전문가께서 차려주신 봄나물 밥상입니다. 명이부터 두릅, 그리고 엄나무순까지 정말 푸짐해요.
오.
아, 이렇게 튀김가루 묻혀가지고.
예.
아,
오.
튀김, 두릅튀김.
와. 오. 이렇게 해서, 와. 그럼 두릅도 몸에 좋은데 튀김은 맛있으니까 몸에 좋고 맛있는 요리네요, 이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바로 튀김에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네, 튀김은 뭐든지 맛있는데 봄나물의 황제 두릅튀김이라서 대박이었습니다.
네. 오.
음. 음. 겉에는 바삭한데 안쪽에 두릅들이 뭔가 쫙 부드러운 게 이 향이 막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엄나무순 살짝 익힌 거죠, 이거는?
이렇게.
네, 맞습니다. 별다른 조리법이 필요 없고요. 살짝 익혀서 초장에만 찍어 먹어도 그 어떤 것보다 맛있더라고요.
음. 찍어서.
오, 그렇군요. 게다가 이제 두릅순 데친 것도 먹어봐야죠.
네, 살짝 가시가 있는데 이렇게 손질해서 데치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음. 향은 엄나무가 좀 더 센 느낌?
세고. 예.
음. 두릅은 은은하게 오는.
그렇죠. 풀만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단백질도.
예.
예. 아, 좋아요.
와.
예.
네, 오로지 산야초랑 같이 즐기려고 구운 겁니다.
어, 그런데 아까 전문가분께서 잠시 어디 가셨나 봐요.
아, 요, 요거 맛있다고 하시던데.
네, 잠깐 어디 가셨는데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명이나물에 삼겹살 싸서 맛만 조금 봤습니다. 맛만.
음. 아, 그 뭐 굳이 이렇게 급하게 먹어요, 몰래.
음. 어, 아버님.
<laughs>
근데 들켜버렸어요.
아, 벌써 뭐.
<laughs>
벌써 혼자 먹는 거예요, 명이를?
아예 아버님 또 잘 익었나 제가 먼저 먹어봤어요.
어때, 먹으니까?
아, 근데 명이나물 엄청 맛있어요.
예, 그러니까.
푸짐한 칠갑산 산야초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네, 아버님 잘 먹겠습니다, 이거.
우와.
자, 이제 배고프니까 빨리 먹읍시다.
<laughs> 네.
이게 엄나무 무친 겁니다, 이게.
어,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예.
왜냐면 이게 시금치인 줄 알았는데 또 시금치가 아니었네요.
음.
아, 옛날에 또 사극이나 이런 데 보면은 이 나물 많이 먹잖아요.
네, 단백질이 풍부해서 산에서 나는 버터라 불리는 엄나무 나물인데요.
음.
금처럼 귀한 이 엄나무순은 맛이 순해서 누구나 먹어도 상관없고 몸을 보강하는 데 최고입니다.
엄나무 순이랑 이렇게 싸서. 음.
어, 그렇군요. 저는 이제 명이는 장아찌로만 많이 먹었었는데
돌돌돌 말아서.
어, 그러게요.
이렇게 쌈을 싸서 먹는 거 궁금하네요.
음.
와, 청양에서 자란 이 봄나물 산야초 먹으니까 뭔가 이 봄의 기운이, 와, 건강해지는 기운이.
나도 납니다, 기운이!
아,
<laughs>
굉장히 건강하시더라고요.
아, 선생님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